Se prépare la gymnaste Anna Bessonova, Ukraine.
네, 자, 오늘은 오랜만에 리듬 체조 2008년 월드컵 우크라이나의 안나 베소노바 선수. 먼저 리본 경기. 이 선수 이 리본 경기 굉장히 유명하죠. 네, 우크라이나 전통 민요 호팍을 배경으로 하는, 네, 같은 해 베이징 올림픽에서도 같은 경기 했었죠. 자, 처음부터 이 피봇 몇 바퀴를 도나요? 자, 저렇게 발로 차는 독특한 기술, 어려운 밸런스. 네, 사이드 스플릿 좋고요. 자, 푸에테. 자, 다리에 닿을랑 말랑하는데 참, 네, 다리에 닿으면 감점이죠. 우크라이나를 대표하는 리듬 체조 선수였고, 자, 2008년, 2012년 올림픽 모두 개인 종합 동메달. 네, 이 선수 리본 경기 중에 굉장히 인기가 많고 좀 대표가 될 수 있는, 네. 참 이 키가 상당히 커 보이죠. 174cm라고 합니다. 네. 네, 키이우 출신이고요. 네. 자, 지금 여기가 스페인인지, <laughs> 네. 네, 저게 전통 복장 중에 하나인가 봐요. 이 빨간 머리띠를 하는데 여기가 우크라이나인지 스페인인지 모를 정도로 참 팬이 많고, 저 한국에도 팬이 상당히 많죠. 베소노바 선수. 우크라이나의 백조라는 그런 닉네임도 있습니다. 후프인가요? 후프에서 백조의 호수 연기를 했어서, 네, 그런 또 닉네임이 있죠.
항상 그 러시아 선수들을 위협하는 선수였습니다. 월드에서는 딱 한 번에 그 세계선수권 우승 기록이 있고, 나머지는 모두 은메달, 동메달. 근데 명성에 비해서 그렇게 금메달이 많지는 않아요. 다 처음에는 카바에바, 그 다음에는 카나에바 선수한테 항상 그 금메달을 내주는 그런, 항상 그 2위, 3위를 하는 선수였는데, 좀 아쉬운 거는 이 선수가 좀 약간 난이도가 좀 낮아요. 그 러시아 선수들에 비하면은. 예. 자, 18.425. 지금하고는 좀 약간, 점수 체계가 많이 다른데, 2008년 월드컵. 자, 이번에는 곤봉.
Se la ha quedado corta.
지금, 약간의 실수가 있었죠. 뒤로 이렇게 던지는 건데, 팔 뒤로 해서 던지는 건데, 앞으로 던지는 거에 비해서 좀 어렵죠. 네, 지금 또 다시, 뒤로 던지는데 이번에는, 실수가 없었습니다. 자, attitude pivot.
Uno más.
이번에 피봇 상당히 좋았어요.
Empieza a sonreír Bessonova.
자, 글래디에이터 음악이죠. 자, 다시 한번 그 attitude pivot. 자, 지금 우크라이나 선수들에 비하면은 이때 선수들의 그 체격 조건이 상당히 좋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Los pelos como escarpias a pesar de los dos fallitos que ha tenido. Que ayer fue segunda y no lo ha conseguido, pero ni les cuento cuando sea la entrega de medallas de esta criatura.
원래 우크라이나 선수들 체격이 상당히 좋았어요. 자, 이번에는 줄.
그 역대 그 우크라이나 그 챔피언들 뭐 티모첸코 선수부터 시작해서 뭐 세레브리안스카야, 뭐 비트리첸코, 그 다음에 이제 베소노바, 뭐 안나 리자트디노바 모두 다 키가 아주 굉장히 큰 선수들이었어요. 근데 요즘에 이제 작년 이제 도쿄서부터 이제 뭐 빅토리아 오노프리엔코 선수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약간 왜소하죠, 선수들이. 근데 베소노바, 뭐 안나 리자트디노바 모두 이제 러시아에 그나마 대항할 수 있는 우크라이나 선수들이었는데 요즘에는 많이 약해졌죠.
Bravo, bravo el giro.
아무래도 이제 뭐 나라의 그 뭐 경제 사정도 안 좋고 지금 또 한창 또 뭐 전쟁 중이다 보니까 네, 지금 점프를 굉장히 좀 독특하게 하네요. 지금 최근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오노프리엔코 선수 같은 경우는 연습할 그런 시간이나 그 장소도 좀 부족하다고 합니다.
Ha terminado por detrás de la música en tercer lugar y pitada para las jueces.
빨리 전쟁이 끝나야 이 선수들도 이제 제대로 좀 훈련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No les ha gustado. 17.600 se va a la tercera plaza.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